드디어 이사를 마치고 얼추 정리를 끝내서 오늘은 하와이 옷장 투어! 제가 하와이 두 달살이를 위해서 챙겨온 예쁜 여름 제품들, 여름에 뭐 입을까? 휴가를 준비하면서 휴양지룩, 리조트룩 준비하시는 우리 빽스님들 오늘 영상 참조해주세요. Stay tuned! 먼저 여기는 저희의 유일한 방이자 침실이고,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고요. 제가 짐 싸는 꿀팁 담은 지난 영상 보신 빽스님들은 아시겠지만 장기 여행에 애들 둘 짐까지 효율적으로 잘 싸와서 여기 옷장, 그리고 쉘프들, 서랍장, 여기까지 세 식구 옷이 충분히 다 들어갔습니다. 아무래도 더운 나라고 리조트 여행이 아니라 두 달간 생활하면서 하는 여행이다 보니까 일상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면, 추리닝, 운동복 이런 거 <laughs> 많이 챙겨왔고요. 여기는 이렇게 모자, 가방, 여기는 상의, 하의, 속옷 양말, 아이들 속옷 양말까지. 여기는 테리테미니 옷. 또 현지 와서 편하기만 하려고 단벌 신사, 추리닝 떼기만 입고 다니는 건 너무 슬프잖아. 또 현지에 맞게 예쁘게 차려입고 평소에 안 하던 스타일도 해보고 이런 게 또 여행의 큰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한 예쁜 여름 착장들. 먼저 소개할 제품들은 300여 명 이상의 글로벌 디자이너들의 제품들로 구성된 유니크한 편집샵 Fabrique에서 제가 골라본 제품들입니다. 데님의 godfather라 불리우는 에드리아노 골드심, 셀러브리티 영국 디자이너 록산다 린식 등 우리에게 이미 너무 잘 알려진 유명 디자이너들부터 앞으로 떠오를 샛별 신진 디자이너의 제품들까지 구매할 수 있는 온라인 편집샵입니다. 12% 할인코드 백스테이지 사용하셔서 Fabrique에서 좋은 딜로 취향껏 옷장을 채워보세요.
옷이 근데 되게 잘 만든 옷이다. 음.
디테일이 너무 예쁘잖아.
디테일이 너무 예뻐.
근데 이게 면이라서 그냥 막 입기 좋고, 일단 이런 데 오면 나는 흰 옷.
어. 응, 응, 응.
나는 색깔을 사실 막 많이는 안 하니까 흰 옷이 그냥 다 쉬운데 이런 디테일이 있어줘야지.
응, 응. 응. 전신샷. 응.
내가 사람들한테 여름 주얼리 할 때 맨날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coral 색이랑 turquoise.
응. 응. 오. <gasps> 그지.
왕언니들도 연세 있으신데 이런 거 크게 막 하는 거 뭔지 알지?
어. 그지. 어, 그렇지.
그러면 예쁜 거야.
음.
이런 거를
음. 오, 이거야, 이거.
이거야?
어, 빨간 귀걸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너무 예뻐.
좀 하와이안 립스틱을 발라볼게.
괜찮다. 너무 예쁘다.
머리 푸해줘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히피같이
어. 푼 것도 괜찮아. 다른 스타일도 생각한 거 있어?
약간 이렇게 막 loose하게 묶는 거 어때?
이쁜 거 같아.
괜찮아?
어. 어, 옆으로 살짝 따니까 너무 예쁘다. 진짜 하와이 온 거 같아.
자, 이제 훌라 훌라 배우러 가야 돼. <laughs> 먼저 여름하면 화이트! 여성스러우면서도 에스닉한 무드를 더한 셋업입니다. 실크 코튼 blend로 면임에도 불구하고 반딱반딱한 느낌이 들어서 고급스럽고 이렇게 퍼지는 실루엣이며 소매며 굉장히 여성스러운 디테일 좀 봐주세요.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간 옷이죠? 네크라인을 살짝 리본으로 묶어주시고 귀여운 tassel, 에스닉한 무드에 이런 embroidery 디테일부터 단추도 반짝반짝 펄 단추예요. 퍼프 소매에 여기 소매 끝은 러플, 쇼츠도 허리 고무줄이라서 굉장히 편안하고 이렇게 박서 쇼츠같이 굉장히 편안하게 디자인 됐는데 옆라인에 고급스럽게 hidden pocket, 이렇게 하면 안 보이죠? 헥라인의 디테일까지 굉장히 로맨틱하면서도 에스닉한 분위기가 나는, 휴양지에서는 물론이고 평소에도 두루두루 입기 좋은 셋업입니다. 위아래 모두 이렇게 안감이 있어서 비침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어요.
다음은 여름에 빼먹을 수 없는 소재 리넨. 화이트 컬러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리넨의 뉴트럴한 그러면서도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잊지 마시기. 리넨 blend로 가볍고 시원한 소재, crop 기장의 베스트. 근데 H라인이라서 몸에 달라붙지 않고 이렇게 똑 떨어지는 느낌. 요즘 이렇게 쭉 뽑는 게 대세잖아요. 밑단에 fringe도 그렇고 여기 drawstring 끝에 보면 이렇게 메탈 팁이 있어서 굉장히 에스닉한 디테일들이 고급스럽게 있는 제품이고요. 허리는 밴딩이라서 편하고 미디 기장이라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옆에 이렇게 슬릿이 있으니까 걸을 때도 편하고요. 이쪽에 세련되게 hidden pocket 슉 주머니가 있어야지 편하더라고요. 소재도 그렇고 디테일들도 보헤미안 감성 돋는 예쁜 셋업. 리넨은 살짝은 구겨져도 예쁜 매력이 있죠. 관리하기도 편하면서 안감이 있어서 비치지 않고. 저는 이 top이랑 다른 스커트랑도 매치를 해봤고요. 이렇게 세트로 같이 입어도 좋고 따로 입어도 좋고. 다음은 세련된 도시 감성의 트위드 룩. 모두 커피 한 잔. 트위드가 old하거나 정장 느낌이 좀 싫었다면 이렇게 베스트 형태로 가볍게 경쾌하게 입어볼 수 있겠죠. 저는 힘 빼고 이렇게 street 스타일로 입어봤지만 여기 힘 막 주고 정장 느낌으로 멋있게 소화도 할 수 있는 베스트. 이런 crop 기장이라서 키작녀한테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트위드는 정말 소재가 관건인데 가까이에서 고급스러운 소재 디테일 보시고 square 네크라인에 쫙 hand stitching 디테일, 은색 메탈 버튼, 이렇게 고급스럽도 잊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입었습니다만 또 여성스럽게 입으실 분들은 퍼플 컬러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이건 제가 하와이에서 좋은 데 갈 때 입으려고 아껴둔 옷. 입체적인 꽃 디테일이 예쁜 실크 세틴 드레스입니다. A라인으로 쭉 펴지는 디자인이라서 사실 이런 드레스는 아담한 여성분들이 입으면 진짜 예쁜데 저도 flat shoes랑 같이 매치해서 입어봤습니다. 실크 세틴 소재라서 펄처럼 반짝반짝 고급스러운 광택이 도는 게 특징이고 172인 제가 입었을 때 허벅지 중간 정도 오는 아주 짧지는 않은 미니 드레스. 네크라인이나 전체적인 실루엣이 약간 보수적인 그 굉장히 엘레강스한 느낌이 드는 드레스. 이렇게 레이저 컷으로 깔끔하게 입체적인 꽃 디테일이 특징이고요. 여기 단추도 싸게 단추로 돼 있어서 엄청 고급스럽죠. 살짝 그 포켓이 숨어 있어서 엄청 편하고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여성스럽고 귀엽고 엘레강스한 드레스. 이거 입고 하와이 좋은 식당 가려고요. 자, 여기까지는 제가 평소에도 잘 입고 참 좋아하는 black and white 그리고 뉴트럴 컬러까지 무난하게 잘 입기 좋으면서도 예쁜 디테일로 승부를 본 제품들이었고요. Fabrique 12% promo code로 쇼핑하세요. 그 다음은 좀 더 도전적인 컬러 제품들. 자, 뉴욕에 살기도 하고 나이도 나이인 만큼 실험적인 것보다는 실용적이고 좋은 제품들을 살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컬러풀하거나 프린트가 많은 제품들이 많이 없어요. 하지만 이번 하와이 두달살이 동안에는 컬러들을 마음껏 즐겨보려고 제 옷장에 있는 컬러풀한 옷은 다 가져온 것 같아요. 얘는 처음 사본 브랜드인데 아직 개시를 안 해봤어요. 팜 리오라고 예쁜 프린트가 많더라고요. 신기하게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이런 스타일. 예전에 그리스에서 샀던 원피스. 나름 컬러를 한다고 하는 게 블루. <laughs> 좀 어두운 계열. 그리고 또 첫 번째 소개한 착장이 박서 느낌으로 여성스러웠다면 얘는 남자 같은, 진짜 남자 빤스 같은 또 스트라이프 셔츠랑 같이 입어주는 거. 얘도 블루네. 다음은 핑크. 네, 꽃무늬 나왔네요. 제가 플로럴 프린트의 강자라고 생각하는 지멀먼 퍼프 소매의 top에다가 완전히 가슴 가리개요. <laughs> 이런 쇼츠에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때나 식당 같은데 에어컨 빵빵할 때 가디건 하나 있으면 좋으니까 오렌지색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오, 컬러? 컬러라고 하긴 좀 그런가? 긴 랄프로렌 반짝반짝 샴페인 컬러 롱 가디건도 하나 준비해왔고요. 플리츠 팬츠, 컬러감이 peacock 같은 플리츠 팬츠, 스커트, beachwear로 입기 좋은 스커트 하나. 또 컬러가 뭐가 있을까?
오, top! 이거 겐조랑 H&M이랑 옛날에 콜라보 했을 때 crop top인데 진짜 하와이스럽죠? 이거는 운동복. 이런 데 와서 입어야지. <laughs> 평소에 잘 안 입으니까 이런 데서 입으려고. 듀베티카 남자 빤스 밴딩 디테일 귀엽죠? 땀복 스타일 팬츠도 있고 골프 스커트도 컬러풀한 걸로 가져왔습니다. 정말 제 옷장 지분의 컬러 제품 80% 이상은 다 가져온 것 같아요. 제 모자들 요 위에다가 차곡차곡, 그리고 여기 바이저나 이런 모자들은, 캡 모자들은 여기, 가방은 여기 차곡차곡. 여기는 스카프들 걸어놨고, 여기 화장실에 선글라스들. 여름나라에서 제일 유용한 액세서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선글라스는 3개 정도씩은 챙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서랍에 액세서리, 이렇게 투명 파우치에 컬러풀한 거 은색, 금색 챙겨왔고, 머리띠 역시나 여름나라 오니까 컬러풀한 헤어밴드, 장식 있는 거, 시원한 소재 이런 거 가져왔고요. 컬러 하실 분들은 터키석, 산호석 꼭 잊지 말고. 저는 피부가 까무잡잡하니까 골드파이긴 하지만 또 여름이니까 놀러와서 가볍게 하기 좋은 실버를 많이 챙겨왔습니다. 아, 중요한 뷰티템들도 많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비디오에 따로 해볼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옷장 투어. 제가 챙겨온 옷들이랑 액세서리들 함께 보셨는데, 이제 슈퍼 보고 냉장고도 좀 채워놓고 정리 싹 끝나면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집 구석구석 보여드리면서 아파트 전체 투어도 한번 하고 가져온 뷰티 제품들, 또 충실한 어머니 생활을 위해 준비한 생활용품들까지 다음 영상에 또 준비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애기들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바이!